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3장의 페이지 27입니다. 그림 3-3이죠. 다이오드를 직렬로 연결해 놓은 상태인데 이 회로를 먼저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회로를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 회로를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는 여기서 뭘 구할 거냐면은 출력 전압 VO를 구할 거고, 이 회로에 전류가 얼마나 흐르는지 ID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회로에 다이오드가 있습니다. 다이오드 부분을 먼저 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이 전원 여기가 플러스잖아요, 그죠? 다이오드 여기가 플러스다, 그죠? 애노드 부분이다, 그죠? 극성을 같게 연결해서 순바이어스 된 상태입니다. 순바이어스다, 그죠? 다이오드는 순바이어스에서 모델링을 스위치를 뺀다 그랬죠, 그죠? 스위치를 떼버리고 해보면은 다이오드는 이렇게 모델링이 됩니다. 무릎 전압이 0.7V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등가 회로를 다시 해보면은 이 부분을 이렇게 전류가 이렇게 흐르겠죠. 이렇게 모델링이 되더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회로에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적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기전력의 자리는 마이너스로 시작한다, 그죠? 전압 상승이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다 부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플러스 VD, 네, 플러스 VO 이렇게 된다, 그죠? 그래서 식을 적어보면 마이너스 E 플러스 VD 플러스 VO는 원래 자리 돌아갑니다. 그죠? 그죠? 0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출력 전압 VO는 E 마이너스 VD가 돼서 E가 얼마입니까? 5고, 그죠? VD가 0.7이죠. 이렇게 해서 출력 전압은 4.3V가 되는 거예요. 출력 전압이 결정되면은 출력 전류는, 아니, 회로에 흘러가는 전류를 쉽게 구할 수 있죠. VO가 이 전류에다 이 저항을 곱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VO는 ID의 R이잖아요. 그죠? 이 전류 ID는 R분의 VO가 돼서 R은 2.2k고 VO는 4.3V다, 그죠? 그래서 구해보면은 I는 근사적으로 한 1.95mA 이렇게 나옵니다. 회로 하나를 더 살펴봅시다. 자, 그림 3-4를 한번 살펴봅시다. 회로를 그려볼게요. 왼쪽에 회로하고 비교해보면은 저항이 하나 더 연결되어 있다, 그죠? 조금 더 회로가 복잡해진 그런 형태다, 그죠? R1, R2, 실리콘 다이오드, 그죠? 전압은 5V, 5V, 2.2kV, 1kV, 출력 전압 VO, 여기 흘러가는 전류를 ID. 자, 마찬가지로 이 전원하고 다이오드 연결 상태는 순 바이어스다, 그죠? 그죠? 이 다이오드는 0.7V짜리, 그죠? knee voltage. 저렇게 모델링이 된다, 그지? 그래서 이걸 다시 한 번 더 등가회로로 그려보면은 0.7V다, 그죠? 0.7. 그 다음에 R2. ID다, 그죠? 자, 이렇게 하고 기전력은 전압 상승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렇게 전압 상승이고, 요거는 전압 강하, 부하다, 그죠? 다시 이쪽으로 전압 강하, 그 다음에 이쪽 전압 강하다, 그죠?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적용을 해봅시다. 마이너스 E 플러스 VR1 플러스 VD 플러스 VO 여기 되죠? E는 5V니까 마이너스 5가 되는 거고, VR1은 전류가 ID라 했으니까 ID에 R1 하면 되겠다, 그죠? 그죠? ID에 R1. 그 다음에 VD는 0.7V고, VO도 마찬가지로 직렬이니까 여기도 ID가 같이 흘러간다, 그죠? 그래서 ID의 R2는 0 이렇게 된다. ID를 묶어내면 되겠죠, 그죠? 묶어내면은 ID는 R1 더하기 R2분의 5 마이너스 0.7이죠. R1 2.2km, 1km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ID가 1.34 mA 이렇게 됩니다. 1.34 mA. ID가 구해지면은 VO는 ID의 R2니까 R2 1km죠, 그죠? 1.34mm에 km 곱해버리니까 1.34V 그대로 나오겠네요. 참고로 뭐 여기에 걸리는 전압 쉽게 구할 수 있죠. VR1은 ID의 R1이 되겠죠. 이게 2.2km니까 1.34하고 2.2를 곱하면 되는 거죠. 곱해보면은 2.95V 뭐 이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해보면은 2.95V 이렇게 해서 회로 해석을 마쳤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